안녕, 개뚱이 여러분. 전 개미개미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가짜 마크죠. 유니티 거 가짜. 아, 이건 좋아하는. 네, 일단 이거 가짜 마크입니다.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제가 저번에 많이 만들던, 정말로 많이 만들던 무릎 아파트. 로딩이 걸립니다, 꽤. 네. 지금 걸리네? 많이 안 걸렸는데? 월드 불러오나? 만일 이거 삭제되면 제가 진짜 마크 고소합니다. 아, 됐다. 여기 4층. 이게 제가 만들다가 영인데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잠깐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만드는 게 좀 귀여운데, 아, 이거 바닥은 나중에 할게요. 양이네. 근데 또는 어디다 치우지? 여기다가 치우자. 꼈습니다. 여기서 참나무 울타리 해주고, 양이 있어서 저는 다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V가 <laughs> 만들어놨네. 봤지? 여기 어딘지 아세요? 기계실이에요. 가짜 기계실이고, 뭐 이것도 그냥 가짜예요. 네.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다. 여기는 초등학교. 여기 로비예요, 참고로. 여기가 어디였더라? 잠깐, 부쉈네. 1층이네. 뭘 해야 되지?
자, 안녕하세요, 개뚱이 여러분.
이건 뚱개?
뚱개TV의 뚱개입니다.
뚱개 불러올까?
자, 오늘은 쫄라맨 게임을 해볼 겁니다.
아, 네.
하늘색깔 하나 보이시죠? 그 쫄라맨이 저입니다.
어이,
자, 먼저 이렇게 전투를 하는 플래시 게임이고요. 맵이 하나 더 있는데 전 먼저 이것부터 부숴보겠습니다.
여기 못 갇혔습니다. 원래 건설 중
여기서 가시겠다고요? 아니에요.
무야지.
근데 있잖아요.
그래서 그만할 겁니다.
여기를 빠져도
박쥐 들어왔다.
샷 한번 해주고, 와, 여기 말고.
이거 왜 박쥐가 들어오지? 평화로운데? 잠시만.
아, 죄송해요. 음을 꺼버렸네요. 다시 켰습니다.
평화로운 많은데?
자, 제가 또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못 나오게 하면 이기거든요.
영자.
어때요? 이제 이 게임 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어려운 거 해볼게요.
<coughs> 뭐야?
자, 이거는 나오는 괴물들이 무한대로 나오는데 제가
아, 부쉈네. 여기 뭐 만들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괴물을 최고로 쓰러뜨린 적이 82번 정도.
안 알려주신 분들 미워. 여기 몇 층이지?
82번이 최고 점수.
3층?
제가 11명을 쓰러뜨렸네요.
클라이밍을 하나 할까?
자, 뚱개TV
네, 1층을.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는 많이 없지만 그래도 언젠간 많이 늘 겁니다. 전 믿어요.
뚱개야 왜 그러니?
독자 여러분요.
뚱개야 왜 그러니?
클라이밍을 2층 좀 하겠습니다.
제가 HP가 많이 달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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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자, 하늘로 태그를 많이 하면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자, 죽었습니다.
아닌가? 클라이밍 하지 말자.
자, 다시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부쉈어, 내가. 마이너스야.
들어와, 들어와.
이거 부쉈어.
자, 얘가 좀 조심해야 되는 게 팔이 길어서
다 박살내고. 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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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가. 망할. 두가, 두가. <clears throat>
요런 거인 애들이 좀 셉니다.
왜 이렇게 많이 부수지? 이거 유리창 다를까? 나중에 달자. 많이 좁아요. 지금 저기가 내가 평을 좀 높이려고 했는데, 왜냐면 사실은 아파트를 만들려다가, 방금 제목 보셨죠? 아파트를 만들려다가 상가 만들었어요.
아, 또 죽었네요.
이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막판으로 엄청나게 승리하는 컬러 바꿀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참고로 이거 제 아이디입니다.
자, 그리고
네, 됐습니다.
나오는 모르겠어요.
엑스시드 하우스입니다.
마지막 도전. 자, 제가 이겼고요.
나는 괜찮아졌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기겠습니다.
마크 계단 하나 알려줄까? 크리에이티브는 공격 안 하는지 알아? 아, 아니.
예.
재미없었겠다.
아까 그 블랙홀에서도 이 총으로 2대2로 해서 싸우면 쉬웁니다.
여기 아,
자, 이렇게 한 번에 터뜨릴 수 있으니까 이 총이 좋죠.
내려와 그냥. 이거 수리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근접에선 안 좋으니까 조심해주세요.
응? 수리도 딱 해보고.
하고 뛰어줍니다.
망.
이게 데미지 많이 달아요. 여기저기. 자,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알아서 죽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광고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 자, 한번 해주고 위로 뛰어준 다음에 오케이.
응.
자,
벽돌 블록으로 좀 해줘야겠다.
오, 좋았어.
딱딱하게
이 마인크래프트 돌갱이가 개인적으로는 진짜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저격하는 거 봐봐. 알겠죠.
이 바나나로 미끄러 넘어질 겁니다.
뭐 이런.
네. 이제 오면은 이렇게 미끄러 넘어질 테고 그때 이렇게 때려줍니다.
마인크래프트. 제가 마인크래프트 좋아하거든요. 여기 일단 됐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때려주고
F.
이건 때려서 죽여야 됩니다.
이거 만들기 힘든 사람. 솔직히 고수들은 만들기 쉬울 것 같은데.
여기에서 자동으로 밟아지면은 저희가 이깁니다.
아이디어 추천해주세요. 댓글로 따다다 치면은 아이디어 추천한 걸로 따봉.
제가 마지막 한 판을 할 건데요.
네. 이제 여기 오 9분이나 훌쩍 넘었네.
일단 죽고 가겠습니다.
내가 소개를 너무 많이 했네. 네, 그러면 이거
죄송합니다. 꺼버렸네요. 아까 그 어려운 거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제가 고수가 아니어서 그냥 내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아니다. 아까 추천드렸던 거. 이게 기본적 11명은 잡습니다. 얘 특수 공격이 살짝 나쁘긴 해도
이게 X로 왜 만드냐면 여기가 X쉴드 하우스잖아.
이게 이쪽에 애들이 몰려오잖아요. 요거를 요렇게 한번 해주고 요거를 바나나를 이쪽에다 풀어줍니다.
X
얘네가 여기 많이 오면 안 되거든요, 원래.
어때요? 게임 방송 X입니다.
초반이니까. 자, 벌써 8명 처치.
X쉴드 하우스라고 해야 되나?
아, 니네 왜 저쪽에서 나와? 아래로 나와라. 어? 얘도 나오네? 진짜 승질나.
근데
자, 이렇게 아래로 때려주면 됩니다.
여기서 끝나기 좀 아쉬우니까 비밀하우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뚱개티비가 조금 한데 뚱개티비가 업로드가 안 되는 이유가 할 수 있을 때만 할 수 있어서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조용해.
뚱개티비 기다리는 분들이 조금 아쉬워할 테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그런 말 없어.
나 진짜 얜 왜요? 일단 11개 넘었죠? 아까 기본이란 말한.
개미들의 썰푼인데 그냥 개미, 뚱개, 개미 영상툰으로 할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넘어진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자, 아, 진짜 얜!
이름 바꿀까?
자, 일단
뚱개야.
제가 오늘
야, 뚱개야. 개미, 뭐지? 뚱개야?
스틱맨 게임을 했고 지금 개미개미가 촬영을 중이어가지고요.
뚱개가 말을 안 겁니다.
제가 좀 빨리 끝냈습니다. 빨리도 아니구나. 일단 뚱개TV 끝났습니다.
벌써 11초 숫자.
뚱개뚱개 끝!
아, 이 재미없어 솔직히 이렇게 길면. 근데 오늘은 목적이 사실 없었어요. 그냥 한번 소개해보려고. 마크 개미가 좀
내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왠지 영상 하나 올릴까? 댓글로 올려줘라. 올려주는 선수 완전 짱! 짱! 짱!
자, 개미개미씨. 개미개미씨?
왜?
이게 개미개미씨 이거 설치를 어떻게 하나요?
어?
설치요.
뭐?
동영상에 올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올려요?
<laughs> 잠시만요. 또. 아, 드디어 왔네. 뚱개가 물어봐서 왔습니다. 여기 이곳은 제 생활로 할게요. 1,000원으로 할 걸 그랬나? 근데 또 버튼 있어야겠지? 이게 안 되겠다. 어? 무슨 내가 무슨 거에 연관이 있나? 어? 벌써 봤네? 응. 네. 오, 14분이네? 한 16분? 그쯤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다면 내려 하겠습니다. 개미개미 슬퍼요. 아, 뚱이라고 말했구나. 네. X입니다. 사실 원래 command block이 나는데 나 command block 몰라서. 이거 이거 모바일이어서 아, 윈도우 모바일 있더라. 네, 세상의 모든 팁들에서 알았습니다. All 팁, 모든.
자, 안녕하세요. 뚱개TV의 뚱개입니다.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뚱개가
고양이 호핑이라는 양꼬대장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제가 캐릭터를 조금 많이 설정했거든요. 그래픽 제
뚱개가 지금
되는데
그러니까 게임을 워낙 좋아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하니까 기대해주세요.
아, 이모이는 나중에.
이모이는 뚱개가
아, 사연팀 좀 보내주세요.
잠깐만요. 이모이는요, 뚱개가 시간이 나면 할게요.
댓글로. 댓글로.
좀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오케이? 요.
X 완성했음. 오케이. 네.
제가 유튜브를 조금
그럼 17분에 딱 맞추겠습니다.
일찍 시작해서 아직
제가 다 했습니다.
먼저 스몰을 해보겠습니다. 무게 때문에 안 좋아 보여도 넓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안 맞아요. 이건 너무 부자연스러우니까.
자, 제가 집중 좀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됐다. X. 하우스입니다. 참고로 이거. 하우스.
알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두 번을 할 건데요.
그러면.
마지막 두 번.